제가 얼마입니까? 몇 5분 짧지만 예, 오늘 정일종 의원입니다. 보고에 그 최근 경제 동향이 매우 낙관적으로 돼 있는데 그건 저는 동의를 못합니다. 국감 때 구체적으로 왜 경제가 나쁜지를 지적을 하겠습니다. 세수 재추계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할 얘기가 많은데요. 우선 9월 4일 날 지난 예결위 경제부처 질의 때 제가 장관님께 올해 세수 결손을 얼마나 예측하는가 질의를 했습니다. 그때 장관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의원님, 제가 예측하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얼마나 황당하고 이해가 안 가는 답변인지 제가 멍했어요. 그럼 오늘 무슨 자격으로 이걸 보고하십니까? 세수 예측하는 사람이 아니면 법적으로 하게 돼 있는데 직무를 유기하거나 회피하는 건데 그럼 그만두셔야죠. 그렇잖아요? 그럼 오늘은 또 이거 왜 보고를 하시는 겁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어쨌든 국감이라든지 예결위 때 제가 더 장관께 질의를 하고 장관님의 해명, 납득할 수 있는 사과 분명히 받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수가 너무나 세수 추계가 중요한데 올해도 이 30조 정도 결손, 또 작년에도 이보다 더 한 2배 정도 컸고, 근데 이게 결국은 이제 원인이 두 가지인데 제가 볼 때는 첫째는 대통령이나 뭐 총리, 부총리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경제 문제 없다, 경제 좋다, 항상 좋다는 얘기만 하셨어요. 낙관론, 낙관론. 제가 아니라고 지적을 했고, 근데 이제 오늘 보고서와 부속 첨부 자리에 보면은 경제가 문제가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가 문제에 봉착한 거고, 말하자면은 경제, 민생 경제는 거의 뭐 파탄 상태로 저는 보는데, 이런 경제에 대한 적절한 인식, 대처, 이게 이제 부족하다고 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기재부의 무책임성인데, 아니 기재부가 뭐 최고 엘리트 부처라고 해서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는 뭐 각 부처의 장차관, 심지어 요새 문제가 가장 큰 보건복지부 장관도 아마 기재부에서 갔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모든 기관의 엘리트 공무원 직원들이라 해가지고 장관들 막 하고 그랬는데, 이런 똑똑한 기재부가 세수는 왜 이렇게 오차를 많이 내는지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예를 들어서 이 2021년까지 회귀 모형 추계 방식을 썼어요. 그죠? 그리고 2022년에는 기준년 대비 증가율법을 쓰고, 그 둘 다 안 되니까 두 개를 섞어서 쓰고, 맞죠, 장관님?
네.
근데 이게 계속 안 좋아지는데, 이게 도대체가 그 똑똑한 기재부가, 엘리트 부처라는 기재부가 왜 이러는지, 이게 정말 능력이 없는 건지 무책임한 건지 아니면은 어떤 고의성인 목적을 가지고 하는 건지 전 정말 이해가 안, 왜냐하면 이게 세수 추계가 중요해야 그게 경제정책을 세울 거 아닙니까? 재정 건전성, 이게 이제 실적이 전망치보다 못 미치니까 재정 건전성도 악화되고 적재적소 예산도 못 쓰고, 특히 이제 이 세수 부족하니까 이 추경이 필요한데 국회와 협의도 없이 외국 평형기금, 지방교부세, 지방재정 교부금 이런 거 미집행, 편법, 돌려막기 이런 식으로 계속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세수 추계 오차가 큰 것 계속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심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5가지 요구를 합니다. 정부에, 우리 부총리님께. 첫째는 추경 편성을 하십시오. 전공법으로 돌려막기식으로 하지 말고 추경을 편성하십시오. 둘째는 재정청문회를 개최를 해야 됩니다. 우리 국회와 같이 재정청문회를 개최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따져보자고요. 셋째는 계속되는 세수추계 오차 매년 개선한다고만 하지 말고 거기에 대한 관련자를 반드시 문책하십시오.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부총리 사퇴 등을 포함해서 구체적인 책임감, 책임지는 자세를 보여주세요. 오늘 인사 말씀에도 책임감을 표명을 하셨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지금 민생경제, 경제 다 어렵습니다. 거기에 경제정책의 가장 기초가 되는 세수추계 맞지 않습니다. 부총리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수추계 제가 예측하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장관이 답변을 하니까 기재부 직원들이 무책임성을 보이는 겁니다. 장관은 거기에서 사퇴 등 책임 있는 자세를 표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세수 추계 오차 경제 악화에 대해서 대통령이 대국민께 사과를 표명을 해야 됩니다. 이것을 요구드리고, 우선은 이 기재부에서 이렇게 그 모형이라든지 뭐 등등 문제가 많은데 이것을 앞으로 뭐 개선한다고 오늘 쭉 원칙적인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언제 이걸 어떻게 매듭지어서 자신 있게 세수 추계를 하실 수 있습니까?
네, 의원님 말씀하신 간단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세수 예측한 사람이 아닙니까 답변했던 거는 뭐 그렇게 이해하셨다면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만 그때 말씀하셨던 건 재추계 전에 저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공식적으로 재추계 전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린 거이고요.
그건 아니고 국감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말씀하신 세수 추계 부분에 대한 뭐 오차가 4번 4년 연속 나왔기 때문에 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저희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요번에 아까 모형 개발하는 단계부터, 그러니까 매년 올해가 내년 추계하려면 모형을 어떻게 하는지부터 정하거든요.
예, 요약 좀 해주십시오.
그 모형 그때부터 저희가 예정처하고 관련 기관들 모여가지고 모형 개발부터 저희가 시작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구체적인 건 또 다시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다 보니까.
예. 임광현 의원님 손 들었었어요? 그 순서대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임광현 의원.